우리 창세기 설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9장입니다. 네, 창세기 9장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구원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 노아에 관련된 이야기를 지금 읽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대표인 노아와 새 땅에서 인간의 죄가 싹 심판된 새 땅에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게 우리 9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전에 봤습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이 내 언약이라고 하시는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가 너를 반드시 구원한다. 이 일의 과정과 모든 책임을 내가 진다. 라는 하나님의 다짐이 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에 있는 이 언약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하나님의 다짐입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한다. 자, 이걸 인간 편에서 들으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너의 구원을 이룰 나를 바라보고 나를 신뢰해라 라는 우리 하나님의 요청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9장 1절에서 17절에서 인간에게 새 땅에서 인간에게 새로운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약속을 주셨던 것과 동일한 모양으로 하나님은 우리 약속을 주십니다. 자, 오늘 저희가 본문으로 삼을 18절부터 자, 우리 21절까지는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8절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에피소드 두 개만 제가 오늘 설교하겠습니다. 9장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자, 우리 노아가 하나님께 받은 언약, 하나님이 내 언약이라고 표현한 이 언약 이후에 나오는 이야기는 노아의 세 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온 땅으로 사람이 퍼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지 인구의 증가와 인류의 분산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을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인간에게 복을 선언하십니다. 인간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자, 그랬던 인간이 타락을 했고 하나님이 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한번 같은 모양으로 복을 선언하고 인간에게 문화의 명령을 주십니다. 그런데 자, 우리 9장 1절에 나오는 우리 문화 명령과 창세기 1장 28절에 나오는 문화 명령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땅을 정복해라, 땅을 다스려라라는 우리 명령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1장 28절에 나오는 명령이 두 가지가 있고요. 우리가 9장 1절에서 17절에 나오는 이 명령에는 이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1장 28절에 그 명령을 받았던 첫 인류 아담과는 달리 하나님의 관계를 일방적으로 파괴하고 타락해버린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통치의 권한을 상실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이 그 하나님의 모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피조물을 다스리는 권한을 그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거를 두 가지를 빼고 세 가지로 인간을 축복했습니다. 인간이 상실한 이 능력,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능력은 나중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 때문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권한을 잃어버린 인간을 대신해 참 인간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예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 담당하게 하실 작정이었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창세기 3장에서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인간이 타락함으로 잃어버린 이 능력, 이 통치의 권한과 능력을 회복하실 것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인간은, 자, 예수님이 오셔서 인간이 늘 잃어버린 능력을 회복하게 되는 그때까지 인간은 계속 흩어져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그 능력이 회복돼서 우리 에베소서의 대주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됨을 추구할 때까지 인간은 계속 흩어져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간이 모여 만드는 문명 문화는 계속 죄와 악만 만들어낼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9장 18절은 하나님의 이 섭리가 들어간 사건이었습니다. 흩어지라는 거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내가 내 힘으로 너희 안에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능력을 줄 때까지 계속 흩어져라. 그 명령에 따라 지금 노아의 세 아들들은 온 땅으로 흩어지고 있었습니다. 9장 18절은 여러분 그런 뜻입니다. 정신이 흩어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그런 뜻입니다. 이 18절은 그래서 인구가 많아졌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어쨌든 새 땅에서 시작한 사람들이 흩어졌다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자, 이제 그 세 아들의 아버지, 당대의 의로운 자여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 구약에서 이러한 찬사를 받은 인물이 몇 사람 안 됩니다. 구약에서 몇 안 되는 찬사를 받았던 그 위대한 인물, 이제 노아의 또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9장 20절, 21절 읽을게요. 시작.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아멘. 자, 이 부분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런 해석이 있습니다. 노아는 첫 번째 농부였다. 첫 번째 농사 짓는 사람이었다. 처음으로 포도 재배를 한 사람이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노아는 새로운 땅에서 땅의 저주가 풀리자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포도를 생산합니다. 이 말은 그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죄가 다 사라진 상황이잖아요. 인간의 죄가 사라진 새로운 땅에서 노아는 오염을 시키는 첫 번째 사람이 됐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좀 설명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땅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죄가 청소됐습니다. 그 땅에 새로 내렸잖아요. 자, 이제 죄는 아직 없지요. 인간 안에 도사리고 있지만 아직 겉으로 드러나진 않았는데 노아가 포도 농사 시작했고 포도 심었다는 말은 자기를 위해서 무슨 일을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땅, 아직 죄로 오염되지 않은 땅에 첫 번째 오염시키는 사람이 누가 됐다는 뜻입니까? 노아가 됐다라는 뜻입니다.
자기를 위한 노아의 행동은 노아 안에 있는 강력한 인간의 죄성과 맞물리면서 악한 문명을 탄생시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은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기점으로 다시 인류사에는 땅을 죄로 더럽힐 인본주의 문명이 인본주의 문명의 씨가 발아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다음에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노아의 아들인 함의 자손들이 만드는 이제 인본주의 문명이 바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뜻이 있어요. 또 다른 뜻은 이게 있어요. 노아는 새로운 땅에서 전에 자기가 알고 있던 농사법을 가지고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자, 농사법을 한 걸음 더 발전시켜 이번에 포도나무까지 심은 거예요. 아까랑은 좀 다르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노아 안에 있는 인간의 죄가 환경의 변화와 결합하면서, 환경의 변화는 뭐냐? 하나님이 땅의 저주를 풀어줘요. 그래서 농작물이 잘 맺혀요. 자, 이러한 환경의 변화와 결합하면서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자, 앞에 거는 의도가 있는 거고 뒤에 건 실수입니다. 제가 이제 두 번째 해석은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은 사건은 의도적이라기보다 한잔해서 생긴 노아의 연약함에서 비롯된 실수였습니다. 자, 두 해석이 다 가능합니다. 성경 해석을 보면 둘 중에 하나를 취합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대적하는 인본주의 문명의 시조가 됐다. 첫 번째 땅에서. 또 다른 하나는 노아는 새로운 땅에서 농업을 시작하면서 포도까지 심었다. 그런데 인간 안에 있는 죄성과 환경의 변화가 결합해서 노아가 실수를 했다. 자, 이 두 가지 견해로 갈려. 여러분, 자, 그런데 달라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 어떤 해석을 취하든 노아가 인간 구원의 역사가 흘러가는 방향과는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인간 구원 역사가 실현되는 일에 방해가 되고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행동합니다. 자, 그가 의도적으로 그랬건 의도적으로 그러지 않았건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벌거벗었다는 사실은 명백합니다.
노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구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성경에 사람에게 주는 최고의 찬사를 받은 몇 안 되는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굉장한 신앙의 위인입니다. 노아는 홍수 심판과 그 이후의 사건들이 진행되는 동안 위대한 신앙인으로 계속 묘사되어 왔습니다. 그는 당대의 완전한 자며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인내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이 사건을 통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저자가 이렇게 하는 건 단지 노아라고 하는 위대한 인물을 깎아내리려는 게 아닙니다. 창세기 저자가 여러분 노아가 벌거벗고 실수하는 것을 통해서 보여주려는 건 인간의 실상입니다. 그게 뭐냐? 죄를 가진 존재라는 인간의 실상입니다. 창세기 저자가 보여주려는 건 노아가 죄를 지어서가 아닙니다. 홍수 심판으로 얻어진 인간의 지혜, 경건, 겸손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곧바로 죄와 타락의 길로 치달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창세기 저자는 보여주려 하고 있습니다. 자, 노아가 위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붙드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인간은 바로 죄악의 길로 치닫는다라는 걸 창세기 저자는 말하려 하는 것입니다. 인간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이 그만큼 강력하다라는 것입니다. 노아의 이 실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대한 세력, 우리 인본주의라고 합니다. 이 인본주의 문명이 하나님이 청소를 했는데도 여전히 인간의 마음속에 남아서 새로운 땅에서 새 시대의 삶을 시작한 노아에게서부터 이미 꿈틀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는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걸 봐라. 자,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인간은 이렇게 흙에 불과하다. 창세기 저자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고 새 땅에서 살아가게 됐을 때 땅의 저주를 풀어주셨습니다. 그 결과 노아는 늘 수고롭게 노동만 하던 땅에서 풍성한 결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아진 상황에서 노아는 술에 취합니다. 자, 술에 취한다는 건 한잔 하셨다 그 뜻이 넘어서 자기 자신을 위한 행동을 그가 하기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만으로 뭔가 부족해서 더 채우려고 자기의 어떤 시도를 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바꾸어 주신 환경 속에서 오히려 노아는 영적 진보를 멈추고 노아는 실수합니다. 노아가 포도주에 취한 사건은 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 없이는 결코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걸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인간은 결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인간은 결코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인간은 결코 행복을 향해 나갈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노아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관심이 무엇이어야 하는지, 성도인 우리의 관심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의 관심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죄와의 싸움이어야 합니다. 성도의 관심은 웰빙이 아닙니다. 성도의 관심은 복지가 아닙니다. 성도의 관심은 성공이 아닙니다. 성도의 관심은 죄와의 전투입니다. 기독교의 관심은 웰빙이 아닙니다. 죄와의 전쟁입니다. 홍수 심판은 우리가 받은 세례와 구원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노아는 홍수 심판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안전하게 구원받고 새 땅에 내렸죠. 자, 그때 노아가 뭐 했다고요? 포도나무를 심었고 술에 취해 발가벗는 실수를 하죠. 노아가 새 세계에서 맞은 삶은 구원 이후의 삶을 상징합니다. 자, 노아가 이 술에 취한 사건은 우리에게 구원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 이후의 삶은, 자, 우리 예수 믿고 구원 받잖아요. 구원 이후의 삶은 뭐냐? 웰빙이 아니다. 아직 완전히 정복되지 않은 내 안에 도사린 죄와의 싸움이다 라는 걸 오늘 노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끝이 아닙니다. 구원은 이제 시작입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죄와 싸우며 날마다 그 안에서 죄를 극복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과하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복입니다. 오늘 노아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내가 죄인인 줄 모릅니다. 그러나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비로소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됩니다. 구원받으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구원 이후 우리 삶의 목표는 뭐냐? 죄와 싸우는 것입니다. 전에는 죄가 뭔지를 몰랐으니 싸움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이후 우리 삶의 목표는 죄와 싸우는 것입니다. 구원 이후의 삶은 내 안에 언제나 엎드려서 언제든 때가 되면 발화하려는 죄의 본성과 치열한 싸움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는 계보에 속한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삶, 뭐 하는 삶? 죄와 싸우는 이 삶이 바로 복 있는 삶의 정체입니다. 우리가 잘 살고 있어도 우리가 죄와의 싸움을 놓고 있다면 우리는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공한 삶을 살고 있어도 내 삶에서 구원 이후 죄와의 싸움이 멈춰져 있다면 우리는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패입니다. 죄와 싸우는 이 몸부림, 죄와의 투쟁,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이 투쟁을 하면서 계속 종말적으로 흘러가는 하나님의 계보와 연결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구원은 끝이 아닙니다. 구원은 비로소 시작된 죄와의 싸움입니다. 성도는 누구입니까? 이 싸움에 불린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이 싸움을 하도록 하나님이 죄에서 분리하여 세운 하나님의 영적 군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싸움을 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coughs> 여러분들이 내가 이 싸움에 불린 것을 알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날마다 이 죄와 전투하는, 죄와 싸우며 피를 흘리는 그런 하나님의 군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하는 싸움입니다. 이 영적 전쟁은 나와 다른 견해를 가진 사람들과의 전쟁이 아닙니다. 예수 안 믿는 무례하고 교회 안 다니는 것들과의 전쟁이 아닙니다.
이 싸움은 지금도 내 안에도 있고 온 세상에도 가득한 죄를 없애기 위해서 지금도 나와 한마음으로 고난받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으로 하는 싸움입니다. 나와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으로 하는 싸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이 영적 싸움을 감당하십시오. 타인을 내치고 끊어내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것을 줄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다짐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이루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불린 그 전장에서 하나님이 주신 무기를 드십시오. 그 무기는 기도이며 사랑입니다. 자기 부인입니다. 여러분, 이 무기를 들고 비로소 시작된 죄와의 싸움을 감당하십시오. 우리는 이 타락한 시대를 건지기 위해 하나님이 부르신 이 시대의 노아입니다. 우리는 노아처럼 벌거벗는 실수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강력한 죄가 엎드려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넘어지는 존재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넘어졌다 일어서는 이 성실한 반복을 계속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구원의 계보를 계속 이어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구원은 끝이 아닙니다. 비로소 시작된 죄와의 전투입니다. 이 죄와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싸우는 그러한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비로소 시작된 이 죄와의 전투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이미 이긴 그 전쟁의 승리를 현실에서 하나하나 실현해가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우리는 이 싸움에 불린 하나님의 군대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해야 하는 싸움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이 선택하여 부르신 이 자리에서 이 영적 전쟁을 감당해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전쟁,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의 전쟁에서 저희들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저항하는 나를 죽임으로 나도 살고 너도 살리는 그 믿음의 길을 걷는 구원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 싸움을 하는 저희들에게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혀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